먼저 투어 시작 장소는 베르사유 궁전의 정문, 명예의 문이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이 문은 베르사유 궁전 내부로 곧장 들어가는 문은 아니고요. 궁전 내부로 입장하기 위해 거쳐야 하는 두 개의 관문 중에 하나예요. 먼저 이 명예의 문에서 명예의 뜰로 입장을 합니다. A라고 표시된 궁전 입구 앞에 놓인 표지판을 확인해 주세요. 여기에 시간이 적혀 있는데요. 자신이 예매한 시간에 맞는 표지판 앞에 줄을 서서 이후 입장을 합니다. 입장하면서 짐 검사를 한 번 더 하고 티켓을 확인받게 돼요. 궁전 내부로 들어간 뒤에는 북쪽 날개관으로 들어가기 전에 왕의 뜰에 잠시 멈춰서 황금으로 덮인 왕의 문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그 다음 북쪽 날개관으로 들어가서 영 층에서 궁전의 역사 갤러리를 보면서 절대왕정이 흥하고 망함에 따라 변화해왔던 이 궁전의 역사를 살펴볼 겁니다. 궁전의 역사 갤러리를 살펴본 이후에 계단을 통해 일 층으로 올라가서 루이 십사 세의 방들을 볼 거예요. 방에 전시된 그림, 조각상들을 보면서 프랑스 절대 왕정의 전성기인 루이 십사 세의 통치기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루이 십사 세 때 지어진 왕실 예배당을 볼 거고요. 이후 좌우 대칭으로 이루어진 왕의 아파르트망, 네, 거울의 방, 왕비의 아파르트망을 거치면서 절대 왕정이 흥하고 망하고 성하고 쇠퇴했던 사건들을 이 장소와 연관지어서 설명드릴 겁니다. 이후 남쪽 날개관으로 넘어가서 프랑스 역사를 다룬 그림과 조각상을 전시한 갤러리에서 프랑스의 역사, 여기서 간략하게 한번 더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베르사유 정원 입구로 나와서 투어를 마무리할 거예요.